후. 일단 크게 마시고 내뱉고. 왜 이러죠? 그래요. 크게 마시고 내뱉고 마시고 마시고 뭘 마시고야.
네?
계속 마시면 배 터져 죽어요. <laughs> 목소리 너무나 달달하다. 누구 목소리 얘기하시는 거지? 제 목소리요? 설마? 아닐 거야. 여기 등장인물 얘기하는 거겠지. <laughs> 내뱉고 내뱉고 내뱉고. <laughs> 그렇게 뱉어도 죽어요. <laughs> 별 걱정을 다해. 그냥 죽을까요? <laughs> 저 정현부 인턴. <laughs> 미팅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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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교 1학년 때 하고 처음 가보는 건데 그런 미팅이 아니죠. 회사 미팅은 그러니까 <laughs> 프로젝트 썸머의 사장님과 미팅이 잡힌 오늘. 오, 사장님 뭐 새로운 등장인물인가? 어? 미남 아닌가? <laughs> 오늘 가는 미팅 그 미팅 아니잖아요.
아니, 그게, 그러니까.
자, 침착하게 크게 마시고 크게 뱉고 마시고 <gasps> 뱉고. <laughs>
참.
가습기도 아니고. <laughs> 제 멘탈은 바삭바삭 바삭바삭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미팅이요. 되게 긴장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즈니스적으로 만나는 거니까 사람을. 자, 9 에피소드 9 미팅. 너무 긴장하지 말아요. 잘할 수 있어요. 저 낯 가린단 말이에요.
네?
낯 가린다는 말뜻을 잘 모르죠? <laughs> 알아요. 저 처음 보면 완전 굳어요. 이 정도가 굳는 거면 더 굳어도 돼요. 아, 우나씨! <laughs> 짜증. 떨릴 때 뭔가 편안한 걸 생각해봐요. 에피소드 몇 가지 있지? 보통 에피소드 15까지 있거나 25까지 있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근데 진도로 봐서는 에피소드 9 정도인데 별로 크게 진도 나간 건 없죠. 스토리 진행한 게. 25까지 있지 않으려나? 그리고 짧은 건 되게 짧아요. 에피소드가. 하나에 10분 정도밖에 안 되는 것도 있고 긴 거는 30분 정도 될 때도 있고. 떨릴 때 뭔가 편안한 거? 호열사수 넘어졌을 때요. <laughs> 그건 웃긴 거죠. <laughs> 다 듣고 있거든요. 이거 호열이 호감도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다른 데서도 굳이 호열이 이야기를 했는데.
둘 다 그쯤 되면 명상이 아니라 꽁트거든요. <laughs> 아, 윤 팀장님, 저 어떻게 하죠? 너무 떨려요. 진정해요. 자료 다 잘 챙겼죠? 나 혼자 가는 건 아니겠지, 당연히. 네, 이 팀들 전체가 다 그거니까, 같이 하는 거니까. 그냥 얘네가 <laughs> 무슨 카페가 있어요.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인데요. 인테리어 회사인데 어떤 카페를 새로 열자고 지금 특이한 컨셉 카페를 열자고 지금 우리가 프로젝트를 맡은 겁니다. 바람 프로젝트라고 SNS에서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서 그 의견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거를 뭐 투표로 정해서 뭐 인테리어라던가 아니면은 뭐 메뉴라던가 이런 거를 SNS 투표로 정하는 시스템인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laughs> 아이디어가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런 식으로 사람들의 입맛에 맞춘다는 건 괜찮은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은 SNS에서 얼마나 이래라 저래라가 심할까. 말도 못하죠. 상상도 못하죠. 아주. 예, 진짜 바람일 거야. 고통스러울 거야, 진짜. <laughs> 하루하루가 막, 왜 이거 안 해줘요? 왜 저거 안 해줘요? 어이가 없네. 막 이러면서. <laughs>
자네?
정현부, 자네 혼자 가나? 안녕하세요. 뜬금없이 등장하기 세계대 1등에 빛나는 백태점 사장님이 안으로 들어왔다. 네, 다들 바쁘셔서.
하.
긴장했어. 네, 혼자 미팅 가는 건 처음이라서요. 괜찮아, 긴장할 거 없어. 아, 웃는 거 잘생겼지만 긴장돼. <laughs> 그 와중에. 안 되겠어요. 저 멘탈 완전 두부라서. 정현부, 미팅은 기싸움이야.
잠깐.
멘탈이 강하지 않으면 버틸 수 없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끝나고 연락하고. 사장님한테요? 저한테 하시면 돼요. 팀장한테 해야지, 연락을. 그럼 윤 팀장이 나한테 연락하면 되겠네.
음.
네, 그보다 장비서님이 찾으시는데요.
뭐?
장비서가 왜 나한테 연락을 해? 장비서? 처음 듣는 소리, 처음 듣는데요? 장비서? 비서인가봐, 그냥. 네. 핸드폰 안 보신다고 지금 저한테 메신저 왔네요. 이런. <laughs> 사장님이 불투한 표정으로 밖으로 걸어갔다. 아니, 사장님이 우리 프로젝트에 관심이 되게 많아. 저거 집 구조 보면, 여기 건물 구조 보면요, 좀 이상한 게 이 사무실에 바로 사장님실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그러니까 복도, <laughs> 그러니까 이 사무실이 복도랑 연결되고 그 복도가 다시 사장실이랑 연결된 구조가 아니야. 우리 프로젝트 사무실이 바로 복도랑 연결돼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사장실이랑 이렇게 붙어있다니까? 그러니까 사장님이 복도로 나가려면요, 무조건 우리 사무실로 나왔다가 복도로 나가야 되는 거야. 구조가 좀 이상해요, 건물이. 그러니까 자주 볼 수밖에 없는 거지. 멘탈이라. 뭐 되게 중요한 프로젝트인가봐. 이 회사에. 핵심 인력들인가봐. 따지고 보면 미팅이랑 기싸움을 포함하고 있는데 사장님 말대로 멘탈 챙기고 나가서 나쁠 건 없어 보였다. 직장인의 선택. 아, 이 능력치에 따라 진행도가 달라지는구나. 멘탈이 좋아야 돼요. 아, 저 이거 전부 끝까지 채워놔서 아무 문제 없죠. 능력치를 진행하기. 좀 진정됐어요. 매력도는 어디다 쓰는 거야 그럼 대체? 아무 의미 없는 건가? 뭐 패션 대결 같은, 아니 매력도 대결 같은 거 할 일이 없어. 다른 역캐가 등장을 안 하니까. 네, 저 다녀올게요. 화이팅해요. 다녀와요. 잘 다녀와요. 네. 임산 저놈은 꼭 다른 사람이 있을 때만 존댓말하더라. 응? 다른 사람이 있을 때만 존댓말하고 우리 둘만 있으면 반말해 쟤는. 출근해갑네. 캐릭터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지금은 김호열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김호열이 마음에 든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호감도를 올리게 해줘요. 그러니까 호감도 채울 정도로만 패션을 쓰면 되는 거잖아. 이번 작에서는. 일진에게 반했을 때는 그거였거든요. 매력도로 대결 같은 거 진행이 필수적이었거든요. 매력도로 진행을 해야 돼서. 그렇게 저 정현부의 첫 미팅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 자랑이다. 그리고 와, 나 살아있구나. 끝났나봐요. 기억이 안 나는 거죠. 머릿속이 하얘져서. 강렬한 첫 미팅의 기억은 내 인생의 초침을 돌려놓은 것입니다. 취미로 카페라니 엄청나다. 아, 인테리어 회사. 음식점은 이미 많이 가지고 있어요. 프로젝트 서머는 취미로 하는 카페예요. 김혜원 씨가 여기 점장이군요. 우리가 여기 인테리어를 해주는 거죠. 제 취미를 사람들이 많이 봐줬으면 했고요. 요즘 말로 관종이라고 하나 그거거든요, 저. 관종. 김혜원 CEO 부럽다. 자영업 하는 사람. 잘 되는 카페 갖고 있으면 부럽죠. 저것만큼 부러운 게. 알바 돌리면 되고, 가끔씩 매장 그것만 해주면 되니까. 건물주랑 다를 게 없어. 나도 회사 말고 취미로 아, 맞다. 회사에 연락해야지. 근데 누구한테 해야지? 아, 뭐야. 윤 팀장님한테 해야지. 역시 윤 팀장님이지.
팀장님, 미팅 끝났습니다. 잘했어요. 정신없이 지나온 것 같아요. 유유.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제안서 그대로 갔어요. 다행이네요. 크크. 원래 클라이언트들은 마음대로 수정하려고 그러는데, 클라이언트들은 이제 우리한테 일을 맡긴 사람들을 클라이언트라고 부르는 거죠. 현부씨 제안서가 마음에 들었나봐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윤세림씨 되게 엔터를 자주 치신다. 어? 나 이렇게 채팅 끊어서 치는 거 되게 싫어해. 아니, 그러니까 여기 채팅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톡방 같은 데서 이렇게 끊어서 치는 거 되게 싫어해. 왜냐면 가만히 놔두면 징징징징징 막 이러거든. <laughs> 이분 취미로 카페 하시는 거네요. 뭐야, 취미야? 금수저인가 봐. 카페 하나만 있어도 그거 하는데. 부럽다. 그러게요. <laughs> 오늘은 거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퇴근해요. 헉, 그래도 되나요? 어차피 돌아오면 퇴근 시간이에요. 대박. 칼퇴근을 보장해주네. 팀장님은 천사예요. 원래 야근도 좀 하긴 했었는데 그렇게 빡빡하지 않은 것 같아 보면은. 정시 퇴근하는 거 가지고. 나 못 되는데. <laughs> 내일 봐요. 냉. 대박. 퇴근이라니. 지금 이 순간 취미로 카페 하는 사람도 부럽지 않았다. 여기까지 나왔는데 뭐라도 먹고 갈까? 뭐 먹고 가지? <laughs> 요즘 핫한 집이 어디... 아, 이렇게까지 핫할 필요는 없었는데. 내 전화기에 핫하게 백태범 사장님이라는 6글자가 떴다. 아이, 사장님이 왜 전화를 해? 잘 됐나고 물어보는 건가? 하루 이퓨울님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아직 안 들어갔지?
네, 아직 밖이에요.
어딘데?
여기가 홍대요, 홍대.
홍대에서 뭐해?
아, 미팅을 홍대에서 했거든요. 여기 사장님이 홍대에 가게가 많으셔서. <gasps> 돈 완전 많다. 홍대에 가게가 여러 개 있다고? 그래서 이 카페는 취미로만 하는 거구나. 망하든 말든. 다른 홍대 가게가 있으니까. 대박.
카페 하는 게 취미야?
네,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좋겠네.
나도 취미로 카페나 할까?
금수저시네 진짜 김혜연씨. 사장님이라면 진짜 취미로 카페 할 것 같다. <laughs>
자네는 내 취미 활동에 별 관심 없는 것 같으니. 약속 있어?
갑자기 약속. 아니요, 없습니다.
카톡으로 장소 하나 보낼게. 30분 안쪽으로 도착할 거니까 먼저 가 있어.
뭐 어딜 오래 일방적으로. 난 호열이밖에 없다고요. 어?
싫어?
아, 아니요.
솔직히.
그냥 조금 당황스러워서요. 싫어 솔직히. 아니 퇴근하라고 해서 기분 되게 좋았는데 사장님이 부르면 기분이 좋겠냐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럴 수 있어. 다 그러면서 크는 거거든.
네.
이번엔 싫은 목소리네.
싫은 목소리지 당연히. 싫지.
뭐 괜찮아. 내가 좋으니까.
아, 지 맘대로 해요. 아무튼 어이가 없네. 참 세상 편하게 산다.
이따 봐.
웃는 목소리와 함께 전화가 끊겼다. 하하하하하하 막 이러면서 끄는 건가요? 대마왕처럼? 기분 좋으신가? 뭔 일 있어서 그러지? 여긴 또 어디야? 제발 핫플레이스이길 빌며 지도를 확인했다. 핫플레이스? 하와이? 응, 하와이. 엄청 큰 하와이 사진이네요. <gasps> 설마 하와이 간다고? 사장님과 만난 곳은 거대한 하와이 사진이 있는 식당이었다. 아니 왜 사장님이랑? 하와이는 좋아. 휴양지로는 최고야. 하와이 가본 적 있어? 아니요. 꼭 가봐. 날씨가 좋아서 뭘 하든 기분이 좋아. 대학교 때 방학이면 자주 갔었지. 어떤 방학을 보낸 거야. 대학교 때부터 저랬단 거 보니까 금수저는 맞아. 근데 딱히 티를 안 내는 금수저일 뿐이죠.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고기요. <laughs> 꽃등심이요. 꽃등심 정도는 사줄 수 있죠? 또 감자튀김? 아이 뭔 감자튀김이야. 수준이 갑자기 확 떨어지네. 감자튀김 원가 말도 안 되게 싼 거 아세요? 진짜 싸. 그게 그 패스트푸드점에서 파는 감자튀김이 하나에 1,700원인가 그렇죠? 그게 거의 8, 90% 남겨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가가 100 얼마야. 감자튀김이. 입맛이 정직하네. 그걸로 돈 버는 거야 사실 패스트푸드점은. 그리고 이런 부분에선 잘 맞는데 평소엔 입맛이 영 다르단 말이야.
저희 입맛이 달랐나요? 맞고 안 맞고를 가늠할 시간도 사건도 시간도 없었는데 사장님은 대답도 없이 혼자 웃으셨다. 메뉴는 A 플레이트로 시킬게. 이 집은 이게 제일 맛있거든. 철판에 먹는다고요? <gasps> 뭐하는 식당이야 대체? 제가 딴 건 다 먹어, 딴 거 나름 비싼 건 먹어봤는데 철판은 안 먹어봤거든요. A 플레이트요. 예. 판금인가요? 철판? A 플레이트? 네.
음.
술은? 괜찮습니다. 사장님은요? 나도 괜찮아. 차 가지고 왔거든. 몇 번 와본 듯 사장님은 능숙하게 주문을 진행했다. 나 차라고 하길래 홍차 같은 걸 상상했어. <laughs> 홍차를 이렇게 딱 들고 오면서 차를 가지고 왔거든 이러면서 홀짝거리면서 마시는 거지. 레스토랑에. 겁나 없어 보인다. 아니 그게 아니고 차를 가져와서 음주운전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생긴 건 한 코스에 30만원짜리 프렌치 레스토랑밖에 안 갈 것 같은데 의외로 입맛은 소박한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철판에 먹으니까 소박하죠. 프렌치도 좋아하는데 가끔은 이런 것도 좋잖아. 네? 아니 프렌치 아니면 입에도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 저 얼굴에 다 드러나는 타입인가요? <laughs> 놀랍게도. <laughs> 그리고 난 가리는 건 없어. 생굴 빼고. 아, 굴 싫어하는구나. 굴 싫어하는 사람 많죠. 생굴. 생굴 맛있는데. <laughs> 튀긴 굴은 먹어. 굴전 같은 거 먹는데 생굴은 안 먹는다. 보통 굴 싫어하면은 튀긴 굴도 되게 싫어하는데. 아, 저 굴은 생굴만 먹어요. <laughs> 얘는 또 튀긴 굴은 안 먹네. 그죠? 튀긴 굴이 더 맛없을 때도 되게 많아. 비린내가 좀 심해진다고 해야 되나? 저도 생굴이 더 좋아해요. 굴을 먹으면은 생굴을 더 좋아해요. 휴양지는 가본 곳 있어? 제주도는 가봤어요. 난 제주도는 못 가봤는데 좋아? 하와이는 가보고 제주도를 안 가봤다니. 예, 별로 갈 이유가 없는 거죠. 가려면 해외로 가지. 얘네는 해외 더 좋은 휴양지로 가겠지. 따뜻하고 야자수 때문에 외국에 온 것 같아요. 야자수 좋아해? 사줄까? 아니, 사준다고 칩시다. 사준다고 쳐봤자 키울 수가 없잖아요. 야자수가 괜히 야자수예요? 네? 커피 사줄까처럼 말하는 어투가 당황스러웠다. 괜찮습니다. 저 오피스텔 살아서 야자수를 둘 곳이 없어요. 그리고 못 키워, 야자수를. 1년 내내 보일러 틀어놓을 거 아니면.
아쉽네. 사장님은 또 어디 가보셨어요? 여러 군데 갔었는데 포지타노도 좋았고 시칠리아 쪽도 괜찮았어. 그리스 문화 좋아했었거든. 오, 그리스 거기 난리 나지 않았어요? 아니. <laughs> 갑자기 정치 이야기 꺼내네. 죄송해요. 부산이나 경주 얘기할 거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 이건 정말 멀구나, 거리가. 그래도 제일 좋은 건 역시 하와이야. 난 알로하 셔츠를 좋아하거든. <laughs> 아니, 하와이를 알로하 셔츠 입으러 가는 거예요? <laughs> 지나친 사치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파는데. 알로하? 알로하요? 응, 알로하 셔츠. 풀무늬, 꽃무늬, 야자무늬, 이하늬 알로하 셔츠요? 이하늬는 뭐야? <laughs> 응, 이하늬는 없지만. 그리고는 사장님이 핸드폰에 뭔가를 찾았다. 아, 여기. 아, 알로하 셔츠 입고 있는 거. 잘 어울려, 생각보다. <laughs> 상상 이상으로 잘 어울리는 게 함정. 알로하 셔츠가 이쁜 셔츠를 사셨네. 명품인가, 이거 알로하 셔츠가? 역시 현지 알로하 셔츠는 좀 다르군요. 예, 안에 옷을 왜 입고 있어요, 근데 알로하 셔츠인데. 덥기 때문에 입는 건데 안에 옷을 입으면 의미가 없잖아. 면옷을 저렇게 입고 있으면. <laughs> 웃긴 사진이었어?
그런가?
아, 죄송해요. 그게 그냥 표정은 근엄한데 옷은 너무 프리하셔가지고.
음.
나 알로하 셔츠 꽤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잘 어울려. 어울리는 건 잘 어울리세요. 솔직히 저 피지컬에 뭐가 안 어울리겠냐마는. <laughs> 근데 뭔가 휴양지에 온 사람 얼굴은 아니라서요. 그냥 포커페이스니까. 아니, 그냥 근엄한 건데, 엄근진한 건데. <laughs> 그래도 멋있어요. 그건 사실이었다.
하.
<laughs> 고마워. 빨개졌다. 의외로 사장님은 꽤 부끄러움을 잘 타는지도 모르겠다. 잘 먹었습니다. 뭘 먹어줘서 내가 고맙지. 에이, 사장님이 사주셨잖아요. 자네가 잘해서 사준 거야. 자네가 잘하면 회사가 잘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내가 이득을 보는 셈이지. 아, 거래 성사시킨 김에 한턱 쏜 거구나, 사장님이. 호열이랑 이벤트가 더 많았으면 싶은데 저는. 그럼 제가 더 잘되게 노력할게요. 좋은 대답이야. 데려다 주고 싶은데 내가 또 약속이 있어서.
아닙니다. 저 지하철 타면 금방이에요. 졸지 말고 이상한 곳에 떨어질지 모르니까. <laughs> 그럼 내일 보지. 네, 들어가세요. 성격 진짜 좋아요, 백태범. 금수저인데 막 그거를 티를 내는 편이 아니야. 되게 소박한 편이야. 인사를 끝으로 막 돌아서려는 순간.
자네.
정현부. 네? 어땠어? 하와이에 온 것 같았어? 가본 적은 없는데 하와이 느낌은 났어요. 다행이네. 와, 접대 쩌네. 무슨 하와이 느낌이나. 어? 거짓말 완전 잘 치네. 하와이 느낌은 개뿌리. 오늘 사장님 뭔가 좀 이상하다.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 사람처럼. 그니까 무슨 할 말 있나? 오늘의 사장님은 뭔가 평소와 달라 보였다.
그게, 그러니까.
내 말은 네. 어쨌든 하나가 끝났으니까 쉬고 싶을 거 아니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건 불가능하니까. 그럼 혹시 자네가 쉬었으면 해서. 쉬라고? 하와이엔 못 가지만 그래도 하와이 음식은 사줄 수 있으니까. 더듬거리며 웃는다. <laughs> 진짜 좋았어요. 아, 하와이 음식이라도. 고마워. 저렇게 빨갛게 웃으며. 아, 나도 좀 이상한데? 나 또한 평소와 같은 마음일 수가 없게 돼버린다. 아, 진짜 이벤트가 좀 이상해요.